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놀라운 능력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은 부러움의 대상입니다. 어려울 때에도 돈을 잘 버는 사람은 능력 있는 사람이죠. 남들이 하기 어려운 일을 쉽게 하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모두가 존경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나 진정한 능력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데 있습니다. 도무지 변할 것 같지 않은 사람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바울의 에베소 사역이 처음에는 유대인들과 갈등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란노 서원으로 옮겨 이 년 동안 날마다 말씀을 가르치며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을 제자로 만들어 갔습니다. 바울은 말씀을 전할 뿐 아니라 놀라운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바울이 사용하는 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떠나갔습니다. 악귀가 사람에게서 떠나갔습니다. 마술하는 유대인이 바울이 전한 예수의 이름으로 악귀 들린 자에게 귀신이 떠날 것을 명했습니다. 그러자 악귀는 나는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하면서 마술사를 공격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마술사들이 마술책을 가지고 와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 책값이 은 오만, 오늘날로 말하면 한 오백만 불 정도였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임하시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병에 걸린 사람이 병에서 회복되는 것 큰 능력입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혀 고통당하는 데서 벗어나는 것 큰 능력입니다. 더 큰 능력은 사람이 변하는 것입니다. 병을 고치고 악귀가 떠난 기적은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한 기적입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 믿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기적을 보면 사람들이 놀랍니다. 그렇다고 기적이 사람을 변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적은 하나님을 알게 하는 통로입니다. 기적을 본 사람들이 두란노 서원으로 모였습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알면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술사들의 변화는 바울의 기적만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마술사들이 그렇게 단순한 사람들이 아니죠. 기적을 보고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결단했습니다. 그 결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마술책을 불태워버렸습니다. 가장 큰 능력은 말씀에서 나옵니다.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을 때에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놀랍게 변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능력을 행하십니다. 병을 고치시고 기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더 큰 능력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말씀을 듣고 믿어 신분이 바뀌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옛사람이 새사람으로 바뀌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합니다. 바울에게 능력이 있었습니다. 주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변화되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합니다. 어떤 능력입니까? 다른 능력도 있지만 내가 변화되어지는, 또 말씀을 통한 변화를 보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